본 서사는 고밀도 AI 엔진으로 재구성된 가상의 기록물입니다. 서린 기억의 조각을 읽어드립니다. 2096년의 서울은 너무나도 투명하여 슬픔조차 데이터로 정제되곤 했다. 네오 메모리얼 파크의 VIP실 창밖에는 인공으로 조성된 홀로그램 노을이 붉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 붉은 빛을 등진 채 기억 큐레이터 서유는 내 눈앞에서 아버지의 기억 원본을 물리적으로 파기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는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그녀의 손목을 낚아챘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아버지의 뇌에서 추출된 10테라바이트 분량의 칩은 미세한 은색 가루가 되어 바닥으로 흩날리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플라스틱 조각이 아니었다. 평생을 침묵으로 일관했던 아버지가 남긴 유일한 유산이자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비자금의 단서였다. 나는 그녀의 멱살을 잡고 흔들었다. 70 늙은이의 손아귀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강한 악력이었다.
그게 얼마짜리 정보인 줄 알아? 당신, 내가 누군지 몰라?
나의 분노에도 그녀는 미동조차 없었다. 서늘하리만큼 침착한 눈동자가 내 흔들리는 동공을 꿰뚫어 보았다. 그녀가 입을 열었다. 건조하지만 기묘한 연민이 서린 목소리였다.
이건 돈이 아닙니다, 고객님. 이것은 당신의 남은 생을 위한 저의 마지막 자비였습니다.
자비라니. 도둑질을 자비라 포장하는 이 오만함. 그때는 알지 못했다. 흩어진 은가루가 내 영혼을 덮을 재앙의 서막이었음을. 시간을 사흘 전으로 되돌려본다. 아버지는 120세의 나이로 영면했다. 의료기술의 발달로 육체는 연명했으나 영혼은 이미 오래전에 떠난 상태였다. 장례 절차는 간소했다. 아니, 초라했다. 그가 남긴 통장 잔고는 0원. 평생을 대기업 임원으로 살았던 그가 남긴 것이라곤 낡은 수트 한 벌과 뇌 속에 이식된 메모리 칩 하나뿐이었다. 소문에 의하면 아버지는 젊은 시절 횡령한 비자금의 암호키를 자신의 해마 깊숙한 곳 히든 메모리 영역에 숨겨두었다고 했다. 나는 슬픔보다 먼저 계산기를 두드렸다.
장례가 끝나자마자 나는 변호사도 아닌 기억 큐레이터 서윤을 찾아가 소유권 이전을 요구했다. 서윤은 차가운 금속 테이블 위에 계약서를 내밀었다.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던 것을 탐욕에 눈이 먼 나는 보지 못했다.
고객님, 이 메모리는 1등급 보안 구역에 있습니다. 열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름다운 추억만을 남기고 포맷하시겠습니까?
그녀의 질문은 의례적인 절차처럼 들렸으나 눈빛은 나를 말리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망설임 없이 전자 서명란에 엄지손가락을 눌렀다. 전체 복구. 단 1바이트의 오차도 없이 화면에 복구 중이라는 녹색 바가 차오르기 시작했다. 그것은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열쇠였다. 아버지가 무덤까지 가져가려 했던, 아니, 자식인 나를 위해 기어이 삭제하려 했던 그 끔찍한 사랑의 기록을. 복구가 진행되는 동안 서윤은 끊임없이 시간을 끌었다. 시스템 오류입니다. 권한 승인이 필요합니다. 그녀는 온갖 핑계를 대며 파일의 재생을 막아섰다. 나는 참다 못해 소리쳤다.
당신, 그 안에 든 암호가 탐나는 거지? 내가 모를 줄 알아?
나는 그녀를 도둑 취급하며 몰아세웠다. 법적 대응을 운운하고 소비자 보호원에 고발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았다. 서윤은 모니터 앞에 앉아 묵묵히 나의 비난을 받아냈다. 그녀는 악역을 자처하고 있었다. 키보드를 두드리는 그녀의 손가락이 묘하게 느렸다. 마치 엔터키를 누르는 것을 주저하는 것처럼 그녀는 파일의 일부를 의도적으로 손상시키고 있었다.
하지 마. 원본 그대로 내놔!
내가 그녀의 의자를 발로 걷어찼을 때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돌렸다.
고객님, 진실은 때로 모르는 게 약이 아니라 모르는 게 사랑일 때가 있습니다. 아버님은 이 기억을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코웃음을 쳤다.
사랑, 돈 떼먹으려는 수작 부리지 마.
그녀의 방어가 탐욕이 아니라 나를 향한 지독한 연민이었음을 그때는 알지 못했다. 그녀는 알고 있었던 것이다. 이 데이터가 열리는 순간 내가 평생을 믿어온 피해자로서의 삶이 무너져 내릴 것을.
이 노을의 여운이 닿았다면 좋아요로 응답해 주십시오. 다시 현재. 가루가 되어 사라진 칩을 뒤로하고 나는 기어이 백업 서버를 해킹해 영상을 재생했다. 서윤이 파기하기 직전 클라우드에 남은 임시 파일이었다. 떨리는 손으로 재생 버튼을 눌렀다. 비자금 계좌가 나올 줄 알았던 화면에는 60년 전의 낡은 병실 풍경이 펼쳐졌다. 흑백에 가까운 거친 화질. 그곳에는 젊은 날의 아버지가 있었다. 그리고 침대에는 치매 말기로 고통받던 어머니가 누워 있었다. 아버지는 며칠째 잠을 못 잔 듯 퀭한 눈이었다. 어머니는 고통에 몸부림치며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원하고 있었다. 영상 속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산소호흡기의 전원 버튼에 손을 가져갔다.
여보, 미안해. 너무 힘들지.
아버지는 오열하며 전원을 껐다. 기계음이 멈추고 정적이 흘렀다. 그러나 3초 후 아버지는 비명을 지르며 다시 전원을 켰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무슨 짓을.
아버지는 바닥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었다. 그런데 그 화면 구석에 누군가 있었다. 열린 문틈으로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10살의 나. 어린 나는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치고 있었다. 영상 속 아버지는 나를 발견하고 달려와 나를 껴안았다. 그리고 내 입에 수면제를 털어넣으며 속삭였다.
잊어라. 이건 꿈이다. 넌 아무것도 보지 못한 거야.
아버지가 숨긴 건 돈이 아니었다. 자신이 살인자가 될 뻔했던 순간, 그리고 목격자인 아들의 기억을 약물로 지워버린 죄책감이었다. 정적? 멀리서 들려오는 도시의 바람소리. 나는 멍하니 화면을 응시했다. 무릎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다. 내가 평생 아버지를 원망했던 이유, 막연하게 느꼈던 거리감, 그리고 가끔씩 꿈속에서 보았던 산소호흡기의 잔상. 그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아버지는 비자금을 숨긴 게 아니라 자신의 죄와 나의 상처를 자신의 뇌 속에 가두어 봉인했던 것이다. 죽는 순간까지 그 기억을 안고 가려 했던 것이다. 서윤은 이 끔찍한 진실이 아들의 남은 생을 갉아먹을 것을 알기에 스스로 기억도둑이라는 오명을 쓰고 칩을 파기하려 했던 것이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진실을 아는 것이 항상 구원은 아니라는 것을. 나는 고개를 돌려 서윤을 보았다. 그녀는 바닥에 흩어진 은색 가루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의 눈가가 붉어져 있었다.
아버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고객님의 행복만을 비셨습니다. 이 기억이 당신을 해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아버지가 남긴 유산은 10테라바이트의 데이터가 아니라 나를 위해 기꺼이 악인이 되기를 자처했던 그 침묵의 시간들이었음을. 나는 떨리는 입술로 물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서윤은 조용히 다가와 내 앞에 모니터를 가리켰다. 화면에는 저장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깜빡이고 있었다. 그녀는 나에게 선택권을 넘겼다.
이 기억을 가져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버님의 뜻대로 보내드리겠습니까?
나는 화면 속 젊은 아버지를, 그리고 공포에 질린 어린 나를 마지막으로 눈에 담았다. 그리고 손을 뻗었다. 저장 버튼이 아닌 영구 삭제 버튼 위로.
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내 손가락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화면 속에 고통스러웠던 과거는 한 줌의 빛이 되어 사라졌다. 모니터가 꺼지고 내 얼굴이 비쳤다. 늙고 지친, 그러나 이제는 평온해진 얼굴이. 창밖에는 진짜 노을이 지고 있었다. 홀로그램보다 훨씬 더 붉고 뜨겁고 슬픈 색이었다. 서윤은 말없이 내 어깨에 손을 올렸다 떼었다. 아버지의 유산은 비로소 없음으로써 완성되었다. 나는 빈손으로 그곳을 나왔다. 주머니는 가벼웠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했다. 잊어야만 지켜지는 것들이 있다. 사랑은 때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잊어주는 것이다. 사라지는 기억을 붙잡는 일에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구독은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약속입니다. 가장 위대한 유산은 남겨진 것이 아니라 지워진 흔적 속에 있다.